한국 시각으로 십 일 새벽 두 시에 새로운 아이폰이 공개됩니다. 또 바뀌었습니다. 전면 디자인도 소재가 바뀌면서 약간 달라질 것 같은데요. 대단한 기술 같죠? 갤럭시는 이미 쓰고 있습니다. 다 이러면 또 프로를 사는 수밖에 없겠네요. 그리고 또 다른 달라진 점, 이종철의 까다로운 아이티, 이제 애플의 아이폰 십육 발표 행사가 사 일 앞으로 다가왔는데요. 한국 시각으로 십 일 새벽 두 시에 새로운 아이폰이 공개됩니다. 우선 첫인상은 크게 안 바뀐 것 같은데 외모부터 에이아이까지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디자인이 조금 변했죠. 유출된 이미지를 보면요, 카메라 배치가 또 바뀌었습니다. 이게 카메라가 오른쪽이나 왼쪽으로 회전한다는 말이 있었는데요. 돌고 돌아 수직으로 돌아왔습니다. 보니까 아이폰 팔 이후에 처음으로 카툭튀가 제일 덜한 폰이 나왔네요. 역시 카툭튀는 작아야 예쁩니다. 그리고 또 다른 달라진 점, 다이내믹 아일랜드 아시죠? 이 카메라 구멍이 일반 모델에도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프로와 일반 모델의 디자인 차이가 많이 줄어들 거예요. 굳이 카메라 성능이 중요한 분이 아니라면 이제는 일반 모델로 가셔도 되겠죠. 디자인 때문에 프로를 쓰고 있는 저 같은 사람은 이제 일반 모델로 갑니다. 외관에는 또 다른 변화가 하나 있는데요. 십오 프로 애플워치에 들어갔던 액션 버튼 있죠? 그게 모든 모델에 탑재된다고 유출됐습니다. 이걸로 무음 모드 만들거나 카메라를 켜거나 플래시를 켜거나 할 수 있겠죠. 액션 버튼 외에도 캡처 버튼이라는 게 하나 더 들어갈 것 같은데요. 이건 카메라나 스크린샷용이라고 합니다. 다른 제조사들은 버튼을 빼는 추세인데 어째 애플은 더 늘리고 있네요. 트위터 애플 관련 유출 일황 밍치구어 애널리스트는 색상에 대해서도 밝혔는데요. 일반 모델은 블랙, 그린, 핑크, 블루, 화이트 다섯 가지, 프로 모델은 블랙, 화이트, 그레이, 로즈 이렇게 출시될 거라고 말했습니다. 색상 변화는 크진 않네요. 지금 이게 mockup 이미지도 유출은 돼 있는데요. 색이 너무 처참하게 안 예뻐서 이대로 나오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외관 변화 딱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이제 프로와 일반 모델의 사이즈가 달라져요. 프로는 육 점 삼 인치, 프로맥스 육 점 구 인치로 영 점 이 인치씩 더 커집니다. 아, 이러면 또 프로를 사는 수밖에 없겠네요. 나쁜 놈들. 전면 디자인도 소재가 바뀌면서 약간 달라질 것 같은데요. Micro lens array라고 해서 오엘이디 위를 자, 엄-, 엄청 작은 렌즈로 감쌉니다. 이렇게 하면 오엘이디 밖으로 나가는 빛이 좀 잡히거든요. 이렇게 전력 효율성을 높이고 품질도 높인다는 계획이 유출됐습니다. 대단한 기술 같죠? 갤럭시는 이미 쓰고 있습니다. 아이티 매체 폰 아레나에 따르면 애플은 일부 모델에 비알에스 설계를 도입한다고 밝혀졌는데요. 디스플레이 회로 설계를 바꿔서 베젤을 더 줄이는 방법입니다. 이것도 갤럭시가 에스 팔 플러스 때 썼던 기술인데 프로 모델에 도입하면 아이폰이 더 예뻐지겠네요. 칩셋은 모든 제품이 전세대가 아닌 에이 십팔 칩셋을 탑재한다고 알려졌는데요. 애플 인텔리전스를 위해서겠죠. 애플은 아이폰 십육부터만 에이아이 기능을 제공한다고 밝혔는데요. 이렇게 급 나누기를 해서 아이폰 십육을 사게 만들려는 거대하고 사악한 속셈이 보이죠. 애플은 항상 그래왔습니다. 그래서 에이 십팔 칩셋을 모든 아이폰 십육에 탑재하고 프로 모델에는 지피유 성능을 높인 프로 칩셋이 탑재된다고 예상되는 중입니다. 새 아이폰은 통신 속도도 많이 빨라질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퀄컴 스냅드래곤 엑스 칠십오 모뎀을 사용해서 파이브지 통신을 하고요. 근데 이건 프로 모델 이야기고 일반 모델에는 아이폰 십오에 썼던 퀄컴 엑스 칠십 모뎀을 그대로 쓸 거라고 밍치구어 애널리스트는 밝혔습니다.
별걸 다 급 나누기 하네요. 그 다음 와이파이 세븐. 지금 보통 쓰는 와이파이 규격이 와이파이 식스나 식스 이잖아요. 이것보다 조금 더 빠른 규격이죠. 초당 최소 삼십 기가비트, 최대 사십 기가비트까지 가능합니다. 노트북에 보면 썬더볼트 포트 속도가 사십 기가비피에스인데 이거 엄청 빠른 속도거든요. 이론상 와이파이 속도가 이제는 썬더볼트 수준까지 가네요. 대단합니다. 물론 이것도 프로 한정이고 일반은 식스 이입니다. 유에스비 포트 C가 들어갑니다. 확실합니다. 배터리는 조금 더 충전 속도가 높아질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프로 모델 한정 사십 와트 유선 충전, 이십 와트 맥세이프 충전을 지원한다고 하네요. 지금은 이십칠 와트, 십오 와트로 그렇게 빠른 편은 아니거든요. 드디어 아이폰 충전 속도도 빨라집니다. 자, 정리해봅니다. 디자인 거의 안 바뀌지만 베젤이 좀 얇아질 것 같다. 모든 모델에 다이내믹 아일랜드가 들어간다. 측면 버튼이 두 개 추가된다. 성능, 이건 아직 모르지만 엔피유를 강화해서 나올 게 확실합니다. 그리고 일반과 프로는 지피유 성능에서 차이가 날 겁니다. 통신 속도 개빠릅니다. 가격 백 달러 올라갑니다. 전반적으로 애플 인텔리전스 외에는 굳이 바꿔야 하나 싶은 게 많은데요. 어차피 애플 인텔리전스는 한국어 지원을 안 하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는 굳이 바꿔 싶은 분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항상 애플은 유출할 거 다 하고도 놀라운 것도 들고 나오잖아요. 제가 다음 주에 애플이 또 무슨 놀라운 걸 들고 나왔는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때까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